여보, 혹시 같이 게임할래? 어? 간단한 건데 한번 봐봐.
Disaster Band 파티를 시작해봅시다. 혼자 플레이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트랙을 고르고 악기를 선택하고 즐겁게 연주하세요. 저도 오늘부터 밴드를 만들었습니다. 대일밴드 아니 캐리 내가 이끄는 사람. 넌 top 가면 되겠고 너는 bottom 가라. 너는 미드 가고 내가 캐리할게. 난 원딜이니까. 첼로 못하고요, 트롬본 못하고요, 바이올린 못해요. 그나마 여기서 리코더를 다룰 줄 아니까 리코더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요. 이 영상이 크리스마스 당일에 올라갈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모두 고요한 밤, 거룩한 밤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. 허허허허. 드드드드드드드. 여러분 크리스마스예요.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죠? <laughs> 뭐야? 이게 지금 난이도가 최상이거든요? 이거 한번 해보자. 아, 이거 어떡해? 아니 이걸 하라고? 아니 진짜 어렵다. <laughs> 곡을 업로드 할 수 있다. 업로드하는 방법. 이거는 못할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내가 이건 안 돼요. 아, 이거 멀티를 할 수가 없네. 번호로 들어가야 되는데 방을 생성하면은 번호가 이렇게 떠요. 대한민국 지인들한테만 야, 이 번호로 들어와 이렇게 해야지 들어올 수 있는 거지 할 수가 없네요. 랜덤하게 사람들을 받을 수가 없네. 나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사람들이랑 해보고 싶었는데. 제가 친구가 없는 줄 알았는데 친구가 생겼습니다. 오, 화음! 이렇게 하는 거야. 와, S! 와, 합격, 합격! 너는 우리 단원으로 임명하겠어.
이거 사람이 많으면 더 합주가 잘 되겠는데?
그러니까 그래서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걸 못 한다니까?
우리 와이프 시켜볼까? 노트북 있는데?
<laughs> 그래?
여보, 혹시 같이 게임할래? 어? 간단한 건데 한번 봐봐.
<laughs> 노래가 아니라 그냥 안테나 수신 잘못된 것 같은데. 오케이. 아, 좋다. 나 음악에 눈을 뜬 것 같아. 좋아요. 와, 바이브레이션까지. 아, 오랜만에 잘했다. 오, 점수 쭉쭉 올라가. S! 자, 저와 함께 밴드를 운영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으로 우리 밴드는 해체합니다. 마지막일수록 마무리를 잘해야지. 뭐 떨어진다. 마무리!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moshola_aaa였습니다. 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 허허허허.